봄이 오고 또 와. 하, 굉장히 고독한 거죠. 오랫동안 갇혀 있었던 얘기입니다. 나도 이 봄이 오고 이 풀이 푸르기 같이, 자, 결국 봄이 오잖아. 결국 봄이 오는데 나에겐 봄이 언제 올까? 문득 갑자기 우리 이상화 시인이 떠오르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결국 봄은 왔죠. 너희들에게도 곧 봄이 올 거야. 가보자. 어느 날 고향에 돌아가 노모께 배우려뇨. 언제 우리 노모를 볼까? 이거 누구 들으라고 하는 거야? 임금 들으라고 하는 거야 지금. 아, 나는 어느새 어머니 볼까? 듣고 있냐 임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지. 자, 이 장 갑시다. 천년은 칠십오요. 역로는 수천리요. 자, 어머니가 에헤이, 어머니 나이도 아주 나이가 많으시오. 칠십오 세. 지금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당시 칠십오 세면 거의 지금의 구십 세 넘으신 거죠. 돌아갈 기약은 근데 갈수록 아득하다. 에헤이, 임금아 듣고 있니? 아마도 잠 없는 중야에 눈물 겨워 서러라. 아유 서러워 우리 어머니.